그러니까 부동산 읽어준 남자 부통령입니다. 오늘은 이 부산에 있는 쌍용 더 플래티넘 거제 아시아드, 거제동의 미래, 새로운 변화의 시작이라고 말하는 아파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곳은 이렇게 더블 역세권이라는 거죠. 더블 역세권이다. 그리고 시청 법원이 있어서 행정 중심권이다. 그리고 이곳 자체가 평지여서 어, 희소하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평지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곳이 내세운 것들은 더 들어가 보면 뭐 역세권 아파트, 그 다음에 행정중심, 그 평지 이렇게 있는데 이 부분이죠. 시청과 법원 앞에 어떤 행정, 행정의 중심권, 이게 꽉 한 달 전이죠. 부산의 어떤 한 달 전에 분양했던 아파트와 굉장히 비슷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재개발, 이게 그러면 그곳이 어떤 곳이냐면 우리가 먼저 보고 있는 게 쌍용 더 플래티넘 거제 아시아드, 바로 이곳이죠. 이곳인데 우리가 거의 한 달 전에 봤던 그 아파트가 무엇이냐면 양정 포레힐즈 스위첸 이란 거예요. 그래서 양정역이죠. 양정역. 양정역 근처에 이곳은 이제 지어지는 아파트라는 거죠. 이 아파트가 그때는 한 달 정도죠. 한 이십 일 정도인데 그때 얼마냐? 오억 천사백삼십만 원에 분양을 한 거죠. 그리고 지금 새롭게 들어오는 아파트는 지금 이게 거제역이죠. 거제역. 거제역에서 굉장히 가까운데 있는 바로 아파트인데 이곳이 이제 더블 역세권이라 하는 거죠. 이곳이 더블 역세권, 이제 넓게 봐서 이게 영산역까지 간다면 뭐 세 개 정도의 역을 이용하는 곳이다 라고 이렇게 이제 내세우는 것이죠. 그리고 뭐 나머지는 대부분 비슷하죠. 뭐 부산시청 있고 지방경찰청 있고 뭐 이렇게 지방검찰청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뭐 행정의 중심이다 라고 하는 거. 그래서 굉장히 비슷한 위치에 있는데 이곳은 지금 오억 천사백삼십만 원에 나왔다 그때 그런 거죠. 그래서 지금 나와 있는 것은 쌍용 더 플래티넘 이곳이 어느 정도 가격대에 나와 있냐, 전용 면적 이십오 평에서 지금 최고가로 오억 팔천팔백에 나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그 점수는 점수가 육 점 오라는 거죠. 이천이십 년도에 육 점 오로 나왔다는 거예요. 육 점 오로. 그러면 지금 여기에 나와 있는 거죠. 여기 이 육 점대에 나와 있다라고 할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육 점대라면 이 아파트가 그런 거죠. 뭐 자신의 가치, 광역시에 나올 수 있는 가격대가 나와 있다. 뭐 좀 더 더 깊이 들어가 본다면 육 점 오니까 뒤에 꼬리 달고 나와 있죠. 그래서 어 이런 광역시에 나올 수 있는 가격 안에서도 뭐 좀 비싼 건 아니고 뭐라 해야 될까요? 이런 거는 아 좀 이렇게 수준 높게 나왔다 라고 봐야 되겠죠. 수준 높게 나온 가격대로 나와 있다 라고 보여지는 거예요. 그래서 놓고 보자면 결론적으로 이런 거죠. 쌍용 더 플래티넘이 이 거제 양정역보다 약 십 퍼센트 더 비싸게 나왔는데 이거를 뭐 어떻게 우리가 이 두 아파트를 다 육 점 내에 있기 때문에 어, 입지적 차이가 어, 아마 들어간 거 아니겠냐라는 거죠. 입지적 차이 뭐 그런 거겠죠. 입지적 차이가 아무래도 양정역보다는 이 쌍용 더 플래티넘 거제역이 좀 더 뭐 더 낫다고 보기 때문에 그런 거겠죠. 더 낫다고 보기 때문에 어, 한 십 퍼센트 정도 더 나왔다 라고 보여지는 거고, 그래서 결론적으로 그래서 잘못됐냐 한다면 두 아파트 다 육 점대에 있다는 거죠. 그래서 광역시 내에 있다 라고 보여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쌍용 더 플래티넘이 이 위치, 이 위치에 있던 아파트를 본다면 여기 보면 거제동 푸르지오가 있어요. 거제 푸르지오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 거제 푸르지오는 이천십 년에 준공됐기 때문에 약 십 년 정도 여-, 이분들을 사, 사신 거죠, 여기서. 그렇다면 이분이 이 지역을, 이 지역을 어떻게 보고 들어왔냐는 거예요. 이곳에 어떻게 들어왔냐라고 본다면, 이곳에 들어오셨던 분들을 본다면 거제 푸르지오가 이천십일 년이니까 이천십 년도 우리가 보니까 십이월이니까 이천십일 년도부터 시작된 거죠. 이 아파트에 들어오신 분들을 이렇게 본다면, 또 이렇게 놓고 본다면 뭐 가장 비싼 금액대 정도가 한 삼억 육천대고, 그래도 뭐 사-, 천만 원, 이천만 원 그 정도 수준에서 뭐 삼억 사천까지 이렇게 사람들이 들어오고 있었다라고 보여진 거죠. 높게는 뭐 삼억 칠천오백. 그래서 기본적으로 삼억 육천 정도를 잡으면 아무래도 평균 정도로 잡아지는 거라고 보여지겠죠. 그래서 놓고 보자면 이때 삼 점 육은 칠 점 구였다는 거예요. 칠 점 구, 이천십일 년도에. 그다음 거의 팔 점대죠. 팔 점대. 그러면 우리가 이런 아파트는 뭐 광역시에서 있을 수 있는 아파트들도 있죠. 개중에 이런 곳들도 있는데, 뭐 우리는 흔히 광역시 아파트에서는 일반적으로 육 점대가 좋은데, 어, 팔 점대까지 나왔다라고 보여지는 거예요. 팔 점대까지. 그래서 그렇게 팔 점대가 어떻게 됐냐 보면 이천십사 년도, 이천십오 년도죠. 이게 이제 이천십오 년도가 보면 이런 식으로 놓고 본다면 대략적으로 아파트 가격이 그런 거죠. 삼억 육천 정도에 삼억 육천보다는 조금 더 있기도 하고 떨어져 있기도 하고, 어쨌든 내가 달려가서 잡으면 삼억 육천 정도로 잡을 수 있는 금액대. 그게 거의 이천십사 년도까지, 이천십사 년도까지는 이천십일 년도 아파트 가격이 그냥 뭐 횡보하고 있었다라는 느낌이겠죠. 그래서 그 점수가 이천십오 년도에 삼억 육천으로 들어간 삼억 육천, 뭐 삼억 육천오백 뭐 이렇게 들어간 점수가 육 점 일 또는 뭐 육 점 이 정도로 들어갔겠죠. 그렇다면 현재 이게 우리가 광역시 내에 있을 수 있다라고 한다면 이 정도 금액대로 들어와 있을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현재 들어와 있는 점수들을 본다면 뭐 이렇게 낮은 점수들도 있죠. 낮은 가격들도 이렇게 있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있다 하고 하고 그보다 좀 더 높은 가격대로 들어와 있는 것도 보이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놓고 보자면 우리가 이게 이 아파트 같은 경우는 이천십일 년도부터 시작해서 왔지만 우리가 이제 고평가 구간이었죠. 그래서 그 고평가 구간을 제외하고 이천십오 년도부터 한 육 점 정도 잡고 와봤을 때 이 아파트가 가격 상승을 해줬다, 통화량 상승을 해줬다는 거죠. 즉 돈을 풀고 화폐를 풀었더니 뭐 아파트 가격이 올랐다라고 볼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보자면 아, 육 점 내에서 이곳이, 그죠? 부산의 더블 역세권 이곳이 뭐 잘 따라와 줬다라고 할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놓고 보자면 뭐 괜찮다. 육 점대라면, 육 점대라면 괜찮다. 우리가 뭐 이천십일 년도에 더 신축이었던 부분들을 이렇게 더 끌어와서 이천십오 년도로 놓고 본 거 치고도 음, 괜찮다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렇다면 우리가 보고 있는 거죠. 이 쌍용 더 플래티넘 거제 아시아드가 지금 몇 점에 나왔냐면 육 점 오 점에 나왔다라고 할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게 신축으로 나온 거죠. 신축으로 이렇게 나왔다라고 한다면 뭐 육 점이라면 그래도 무난하게 가격 상승이 되겠죠. 즉 모든 아파트, 즉 대한민국의 모든 아파트 가격이 이렇게 올라간다라고 한다면, 한다면 대한민국의 어떤 지디피가 올라간다 한다면 결국엔 이 대한민국 경제 환경에 따라서 올라가 줄 수 있는 위치 내에 있다. 즉 자신의 위치 내로 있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보신다면 지금 가격이 맞다라는 거예요. 맞다. 맞다라 할 수 있고 그 점수도 맞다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런 거죠. 뭐 그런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맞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그런 걸 제외하고 그러면 대한민국의 지금 경제 환경이 어떠냐 한다면, 한다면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이 점수는 맞다는 거예요. 음, 이렇게 나올 수 있다. 있다. 그런데 지금 대한민국의 경제 환경은 자산가치도 화폐가치도 그려놓고 본다면 지금은 어떤 현실이냐면 아파트가 굉장히 많이 오르던 이천십사 년부터 시작해서 이천십구 년까지 이때가 이제 투자적 시기였다면 투자적 시기죠. 투자적 시기, 이때도 투자적 시기라고 했다면 그 아랫부분에 있던 우리 아랫부분에 있던 이 시기는 투자적 목적보다는 거주적 목적이 강해지는 시기죠. 거주적 목적이 강해지는 시기다 라고 보시면 좋은 거예요. 거주적 목적이 강해지는 시기다 라고 해서 지금은 거주적 목적, 목적으로 보는 게 좋다라고 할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놓고 보자면, 놓고 보자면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거제 이곳이죠. 거제, 새로운 거제, 새로운 거제동의 새로운 미래, 거제동의 어떤 재개발이죠. 재개발이 이루어지는 그 변화의 처음이라는 거예요. 처음. 그 처음이라면 맞다. 맞다는 거죠. 거기서 나올 수 있는 점수 가격대가 뭐 맞다라고 할 수 있고, 이곳이 뭐 적정 또는 뭐 그냥 뭐 광역시 아파트에서 어떤 수준 높은 정도에 속하는 뭐 그런 지역이다. 그리고 지금 현재는 어떤 거주적 목적으로 보는 게 좋다라고 하면 뭐 맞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이곳에 대해서 어느 정도 아실 수 있을 거다라고 보여져요. 근데 이제 여기서 이제 이게 덤으로 몇 가지 더 붙이자면 뭐 이럴 수 있죠. 우리가 지금 여기서 보고 있던 가격은 뭐 칠 점 팔 이렇게 올라간 거죠. 칠 점 구 이렇게 해서 가격이, 가격이 굉장히 고가격이 부산에 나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뭐 가격이 피가 붙고 뭐 이런 식으로 올라갈 수 있는 건 당연한 거죠. 왜냐면 뭐 모든 사람이 거주적 목적일 수도 있고 투기적 목적일 수도 있고 또 그 지역을 보는 보는 그 느낌이 서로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그런데 이제 중요한 건 무엇이냐면 이런 거예요. 항상 뭐 부산 사람들 있죠. 부산 사람들, 그리고 뭐 인천 사람들 이렇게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본다면 뭐 이분들이, 이분들이 뭐 이렇게 생각하신 분들이 있어요. 왜냐면 우리가 다른 광역시와 다르지 않냐, 우리가 부산이다, 아 우리가 인천이다, 이렇게 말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데 그런 말들이 당연히 맞냐? 맞죠. 왜냐면 제가 제 목소리나 저의 어떤 톤을 봤을 때 저는 광주에, 전라도 광주에 살고 있어요. 전라도 광주 사람이죠. 광주 사람이다 라는 거예요. 그러면 광주 사람이 부산과 광주를 놓고 봤을 때 당연히 부산이 더 좋다고 생각해요. 광주 사람들도 다 부산이 더 좋은 도시고 광주보다 더 큰 도시라고 다 생각하고 있고, 광주 사람들도 부산의 대학교를 합격하고 광주의 대학교를 합격한다면 부산의 대학교를 입학하는 게 훨씬 더 낫다고 생각해요. 광주 사람들도 다 그렇게 생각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점에서 그렇기 때문에 부산 사람들이 우리가 다른 광역시보다 더 훌륭한 사람들이다 라고 생각하면 그때부터는 골치가 아파져요. 내가 더 훌륭한 사람이라고 생각하면 골치가 아파지는 이유가 뭐냐면, 그런다고 해서 광주 사람보다 부산 사람들이 아파트 가격이 더 비싸게 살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주거 비용에 들어간 비용이 더 비쌀 필요는 없다는 거예요. 무엇이냐면 광주의 아파트가 그냥 백 채 있으면 되는 거예요. 대신 부산에는 이백 채 있으면 되는 거예요. 무엇인지 알겠죠? 그리고 광주 아파트가, 그죠? 광주 아파트, 아, 이 지역은 정말 광주에서 괜찮은 동네입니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게 한 군데면, 그냥 부산에서는 이 우리 부산에서는 이렇게 좋은 동네가 두 군데입니다 이러면 되는 거예요. 이러면 되는 거지. 아파트 가격이 우리가 광주보다 일 점 오 배 더 비싸야 됩니다. 모든 아파트가 광주보다 일 점 오 배 더 비싸야 됩니다. 우리가 두 배 더 비싸야 됩니다 하면 그냥 부산 사람들 머리가 아파지고 골치 아프게 살고 있는 거죠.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무엇이냐면 웬만하면 비슷한 비슷한 가격대로 살고 있는 게 좋다라는 거예요. 그냥 숫자가 많아지면 된다. 좋은 도시가, 좋은 동네가 뭐 한 개 있을 동네가 아니라 두 개 있으면 되는 거고, 아파트 가격이 백 채만 있으면 되는 건데 그 동네는 뭐 더 잘 사니까 사람도 많으면 그냥 이백 채 있으면 되는 거지. 모든 아파트가 일 점 오 배 더 비싸야 된다? 그럼 이제 골치가 아파지는 거고, 그렇게 돈이 남아 돌면 그냥 광주 사람이나 대전 사람이나 대구 사람이나 부산 사람이나 다 비슷한 주거 위치 내의 가격대로 분양을 받아서 살고, 나머지 돈을 코스닥이나 또는 코스피나 미국 나스닥에 투자해서 거기서 뭐 노년에 대한, 그죠, 노후 걱정을 줄이면서 살면 되는 거지. 내 아파트 가격이 광주보다 더 비싸야 돼, 대전보다 더 비싸야 돼, 울산보다 더 비싸야 돼 라고 하면 그 부산 사람들만 힘들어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 거겠죠. 그래서 항상 중요한 건 무엇이냐면, 부산도 마찬가지지만 내 아파트 가격이 너무 많이 오른다 한다면 다른 동네는 어떤지를 보고 뭐 다른 동네도 이만하네? 하면 뭐 고개를 끄덕이고, 내가 너무 많이 올랐네? 그럼 서울 가격이 어떤가를 보는 거죠. 어, 뭐야, 서울 가격과 부산 가격이 거의 비슷하네? 하면 그때는 서울로 대피하는 게 좋다 라는 거죠. 그런데 서울에서 도저히 이 가격으로 못 사겠네 하면 부산으로 내려오는 게 좋다, 뭐 이런 거겠죠. 그래서 뭐 이렇게 보시면 된다 라고 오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